정종순 장흥군수가 지난 이십오일 장흥군민회관 삼 층 대회의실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국민의 행복 찾아 지난 사 년, 앞으로 사 년이란 내용으로 정종순 출판기념 팬사인회를 성황리에 개최하였습니다. 이날 출판기념 팬사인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기념회는 진행되지 않고 저자 팬사인회로만 진행하였으며 지역 및 외부 인사들, 고향 향우와 국민들 등으로 이천여 명의 사람들이 와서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. 특히 이날 정종순 군수 저자 책 속에는 육십팔 년 자신의 인생을 회고하고 지난 사 년 장흥군수의 포메카 포시티 시책사업 내용들과 현장에서 보고 느꼈던 내용들, 그리고 앞으로 재임시 사 년간의 행보를 위한 내용 등을 책자 속에 고스란히 담아 놓았습니다. 아울러 정종순 군수는 지난 사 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더 많은 시책사업과 국민들을 위해 더 많은 사업을 다 이루지 못한 점을 마무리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또 한 번의 무소속 후보로 출마하여 재선 의지를 밝히며 앞으로 사 년간 국민을 위해 열심히 뛰고 또 뛰겠다고 하였습니다.
정종순 화이팅!